시편을 이렇게 묵상할 때마다 시편은 매번 다른 것 같아요. 같은 시편의 말씀도 내 상황이 계속 바뀌고 있고 내 어떤 감정이나 내 상황이 계속해서 이렇게 조금씩 어떤 다른 것에 영향을 자꾸 받으니까 나의 어떤 마음가짐이나 내 지금 현재의 삶의 어떤 이런 정황 같은 것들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이 시편 말씀은 가만히 있는데 그 시편 말씀 속에 들어가는 내가 달라지니까 그 말씀이 또 달리 보이기도 하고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시편 43편은 역시 이제 탄원의 노래이고 이제 제2권을 시작했었고 고라자손의 노래이고 뭐 이제 이렇게 쭉 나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개인적인 탄원인데 뭔가 이렇게 탄원을 올리는데 어떤 특정한 사람이 나를 이제 괴롭히는 거하고 구조가 나한테 불리한 거는 좀 다른 얘기죠. 우리 반에서 제일 주먹이 센 녀석이 계속해서 나의 뒤통수를 자꾸 톡톡톡 친단 말이죠. 그러면 그 친구하고만 어떻게 해결을 하면 되는 문제예요. 그렇죠? 근데 그냥 이 반 전체가 공부 안 하기로 작정하고 선생님 말 안 듣기로 작정한 반이면 거기에 들어있는 나는 계속 뭔가 해보려고 할 때마다 어려움을 겪는단 말이죠. 지금 이 시편 43편이 이제 그런 거죠. 사회적인 불의, 이 구조적인 부조리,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 앞에 탄원의 노래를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이 시편 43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의 일일 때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일 때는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지만 모든 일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나의 일이 되면, 예. 남이 겪는 어려움이, 남이 겪는 아픔이 그냥 남의 거라고 생각하면 아이고 그런가 보다, 어떻게 하면 좋아, 아이고 딱하다, 이 정도지만 그 얘기가 나의 얘기가 되면은 완전히 이거는 이제 달라진다 그 말이죠. 그래서 막상 나의 일이 되고 나면은 굉장히 여러 감정 중에 외로운 겁니다. 예. 남의 일인 줄만 알았던 일이 나의 일이 되면 외로워요. 사람 감정이라는 게 끊임없이 뭔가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생각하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사람 감정이라는 게 그 생각의 지배를 상당 부분 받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척을 합니다. 나한테 지금 일어난 일이, 이 불행스러운 일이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처럼 적당히 좀 이렇게 가리고 숨기고 이렇게 지내게 돼요. 사람은 누구나 다 그렇죠. 그런데 그게 그럴 수만은 없어요. 그래서 어느 시점이 되면 이게 스물스물 이제 흘러나가게 되고 사람들이 알게 되고 보게 되고.
저 사람이 내 상황을 아는 거를 내가 알면서 시치미를 떼고 살려고 하니까 또 피곤해요. 아닌 척을 하고 살려고 하니까 피곤하고 힘들단 말이죠. 근데 그게 계속 시간이 지나다 보면 나중에 외로워지는 거예요. 저 사람한테 얘기를 해봐야 알아주지도 못할 거고, 계속 결국은 이제 외로움 속으로 혼자 속으로 계속 자꾸만 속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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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게 참 이제 위험한 건데, 지금 이 시편 기자가 오늘 이 짤막한 이 5절밖에 안 되는 이 내용 속에서도 그 외로움에 대한 고백이 있어요. 자, 오늘 먼저 볼 거는 이제 1절부터 3절인데요. 나를 건져달라라고 하는 말이죠. 하나님이여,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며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주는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이시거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억압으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여기 보면 이제 그런 거죠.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 그랬어요, 1절에서. 근데 이 경건하지 아니한 나라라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경건하지 않은 백성들 이런 말이거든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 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내가 있음을 인식하면서 조심조심 말씀대로 살려고 살아가는데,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경건하지 않은 나라, 경건하지 않은 백성들은 그렇게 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아를 생각하면 돼요. 노아. 나는 하나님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내게 지시한 바가 나한테 있기 때문에 내가 그 뜻대로 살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면 할수록 나는 외로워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 온 땅에 죄악이 가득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경건하게 살려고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그냥 완전히 왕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회사에서 사장님이 있을 때는 다 사장님 앞에서 다 열심히 일하는 척해요. 그래서 사장님이 딱 가요. 그러면 누군가 하나가 또 좀 이렇게 좀 성격 급한 사람이 한마디 하죠. 아, 애들 왜 이렇게들 열심히 해? 왜 이렇게들 열심히 해? 우리 어제 월급 탔잖아. 막 이러면서 좀 쉬엄쉬엄 해. 누가 그러면 또 쉬엄쉬엄 해요. 다 분위기가 또 그래요. 근데 나는 크리스찬이에요. 나는 사장이 안 본다고 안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열심히 해야 된다고요. 그래 열심히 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아무 말 안 하고 있다가 회식 자리에서 아, 그 백과장은 그 사람은 참 재미없는 사람이야. 아, 그럴 때 좀 잠깐 내려놓고 좀 땀 좀 식히면 뭐 어디 덧나? 뭐 자기만 뭐 혼자 또 이런 분위기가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은 점점 외로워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러는 과정 속에서 내가 돋보인다든지 공로를 인정받는다든지 사람들 앞에서 복을 받는 모습이 보인다든지 하면 그래도 좀 괜찮은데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또 자기들끼리 또 친한 사람들끼리 서로 또 챙겨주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나는 그들보다 못해요. 늘 밀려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더 외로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지금 시편 기자가 말하는 겁니까? 나를 판단하시되 경건하지 않은 나라에 대하여 내 송사를 변호하시고 간사하고 불의한 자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나를 건져달라고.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이 아시니까 이 불의한 세상 가운데, 이 부조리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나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나를 건져주십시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때요? 예, 뭐라고 말합니까? 2절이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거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데 세상은 나를 안 도와주니까 그냥 나 혼자 왕따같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나를 버리셨습니까? 왜 나를 이런 식으로 두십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그들은 늘 간사한 속임수로 궁지에 몰아넣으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이 1절부터 3절까지에 있는 이 중심적인 감정이 뭐냐? 이 시인의 중심적인 감정이 뭐냐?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그리움이에요. 그리움. 예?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러면서 고난이 겹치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심을 잃지 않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외로워지는데 그 외로움에 대한 유일한 해결책은 뭐냐? 하나님의 어루만져 주시는 거거든요. 야, 너 힘들지? 제가 무슨 텔레비전 드라마를 보다가 제 아내한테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 앞에 딱 갔을 때 하나님께서 무슨 얘기를 나를 보면서, 각자 자기 자신이죠. 하나님이 나를 보면서 야, 민석아 하고 그 다음 말 뭐였으면 좋겠냐. 예, 여러분 한번 다 각자 생각해 보세요. 저는 그걸 것 같아요. 수고했다 일 것 같아요. 수고했다. 너 수고 많았다. 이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거일 것 같고 그 말씀을 하실 것 같고. 예. 여러분 너무 외로워요. 말씀대로 이 하나님을 인정하려 들지 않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뜻대로 산다는 것 자체가 외로운 일인 거예요. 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외국에 가서 살고 있는데 나는 타국인이기 때문에 나는 내 본토인 나의 나라의 법에 나는 법의 영향력 아래 있는 거예요. 그 땅은 내 나라가 아닌데 나는 그곳에 살면서 그 땅의 법이 아닌 내 본국의 법에 의해서 나는 보호도 받고 권리도 있지만 의무도 해야 되고 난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법이 존재하는 그 속에 내 법이 따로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혜택을 받는 사람들의 혜택은 나는 해당 사항이 없으니까 못 받기도 하고 말이죠. 그러니까 외로운 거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르면서 이 세상 법이 판을 치는 세상에서 살려 하니 끊임없이 외로움과의 싸움인 거죠. 그런데 그 외로움을 이길 수 있는 길은 뭡니까? 하나님이 야, 내가 너랑 함께 있잖아, 이건 거거든요. 우리가 지난주에 42편을 봤잖아요. 42편의 핵심 단어는 뭡니까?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 같은. 42편은 굉장히 심리적인 작용이 막 42편 속에 들어있었다면 이 43편에는 심리라기보다는 뭔가 이게 의지적인 결단이 이 43편 속에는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그리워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시편 기자가 막 억울하고 세상의 부조리 때문에 막 치이고 그리고 막 이렇게 괴로움 속에서도 그는 고통을 겪는 동안에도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거죠. 괴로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말도 하나님께 뭔가 이렇게 투정을 부리거나 넋두리를 하는 것 같이 뭔가 불만을 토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을 찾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예. 자, 3절을 보세요. 주의 빛과 주의 진리를 보내시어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거룩한 산과 주께서 계시는 곳에 이르게 하소서. 빛이라는 게 뭡니까? 어두움을 딱 정리해버리는 거예요. 모든 혼란스러움을 쫙 정리해버리는 게 그게 바로 빛이에요. 그 다음에 진리가 있죠. 진리는 뭡니까? 망설이거나 헷갈리거나 하지 않도록 길을 정확히 보여주는 게 진리예요. 그러니까 빛과 진리는 빛으로 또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은 우리 자신이 헷갈리거나 불안하거나 두려움 없이 환히 밝혀진 그 길을 걸어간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우리가 이제 어떤 막 매우 좀 혼란스러운 삶의 문제로 막 혼란스럽고 막 이렇게 막 갈팡질팡하고 마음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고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한다면 뭘 기도해야 되냐? 이 3절을 기도하면 돼요. 하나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저는 기대합니다. 제 인생길에 깜깜하고 아득한 그 저의 인생길을 빛으로 한 번에 딱 정리해 주십시오. 그리고 끊임없이 제 마음을 혼란스럽게 헷갈리게 만드는 수많은 이야기들이 계속 제 귀를 통해서 들어오는데 그런 이야기들에 휩쓸리지 않도록 진리로 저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 기도가 우리의 그 고난당하면서 헷갈릴 때 드려야 될 기도 아니겠습니까? 자, 시편 73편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73편 28절입니다. 시편 73편 28절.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예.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고통의 순간에 이 불의한 자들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고 고통을 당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거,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심이 믿어진다는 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그리움을 갖고 이 시편 기자가 노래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으면 그런 상황을 딱 만나면 우리는 저절로 하나님을 찾게 돼요. 하나님을 바라보게 돼요. 근데 그게 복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거죠. 이 73편 28절이 말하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고. 복하고 어울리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 상황이 얼마나 안 어울리나 이런 거는 상관이 없고, 하나님을 내가 이 순간에도 가까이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자체가 복인 줄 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기도할 기도 제목은 불의를 만났을 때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소서. 아무리 부조리하고 아무리 잘못된 상황을 만났을 때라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제 확신과 결단인데요. 4절입니다. 4절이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할 수도 있겠어요. 4절. 그런즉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 나의 큰 기쁨에 하나님께 이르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 응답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냥 주저앉아 있지 않고 한 걸음 더 나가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을 확신하는 사람과 그 확신이 없는 사람과의 가장 큰 차이는 주저하느냐 주저하지 않느냐인 거예요. 기도 응답을 확신하니까 막 망설이고 머뭇거리고 그러질 않아요. 지금 뭐라고 지금 4절에서 말하고 있냐면 나는 나아가겠다는 거죠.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겠다고요. 그래서 내가 그 하나님께 내가 도달할 거라고. 예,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좀 이렇게 보면 상당히 좀 들뜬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제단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우리가 사실은 예수님 이후로 제단은 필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새벽 제단 이런 말은 사실은 정확하게 따지자면은 맞는 말은 아니에요. 새벽 제단은 아니죠. 제단은 이제 없으니까. 그러나 이제 그 의미상 단을 쌓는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뭐 그런 의미겠죠. 예, 그러니까 이 제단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제단이라는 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마 하고 약속하신 바로 그곳, 그런 거겠죠. 근데 그 장소가 지금은 없잖아요.
지금은 그런 특정 장소는 없잖아요. 어떤 건물이나 공간이나 이런 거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해 봐요. 어떤 장소가 그런 걸 주는 게 아니라, 어떤 방식이 그런 걸 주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계신 곳이면 어디든 그걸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사람한테는 예배당 공간일 수도 있어요. 예배당 공간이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공간일 수도 있어요. 또 어떤 분에게는 그냥 뭐 말 그대로 아이들 학교 다 보내고 남편 출근시키고 그냥 조용한, 그래서 다 보낸 다음에 싱크대에서 설거지를 하는 그 시간이 어쩌면 어떤 때보다 가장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하는 그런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그런 장소일 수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어떤 물리적인 공간이라기보다는 내가 기도할 수 있고 내가 예배하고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곳이겠죠. 거기서 나를 버리시거나 나를 홀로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4절에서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을 만나겠다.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 큰 기쁨의 하나님을 만나겠다고 하는 결단과 소망을 지금 노래하고 있어요. 모든 상황들이 나한테 불리하고 세상이 부조리하고 뭐 절대로 무너지지 않을 것만 같은 이 세상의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의 큰 기쁨일 수 있다라고 지금 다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그런 하나님을 만난다. 내가 하나님의 제단에 나아가는 이유는 나의 큰 기쁨의 하나님을 내가 만나기 위해서다라고 지금 노래하고 있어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요? 응답의 확신 때문이에요. 응답의 확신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자적인 표현으로 쓰자면 먼저 선자를 써가지고 선취적 기쁨 이런 말을 써요. 선취적 기쁨. 먼저 기쁨을 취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아직 오지 않았어요. 내가 바라는 그 순간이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응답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내가 시간의 제약 속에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 오지 않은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은 이 기쁨을 나한테 줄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내가 그걸 믿어요. 그러니까 아직 오지 않았지만 이 기쁨을 미리 당겨서 쓰는 거예요. 그게 선취적 기쁨이에요. 응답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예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죠. 왜 내가 그토록 하나님의 제단을 내가 사모하는가? 내가 왜 그토록 하나님의 임재를 그리워하는가? 그 이유는 딱 한 가지인 거예요. 바로 그곳에서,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진정한 기쁨을 내가, 큰 기쁨의 하나님을 내가 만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렇게 고백하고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들떴냐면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품에 안아주시고 수고했다. 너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다. 아, 참 애썼다. 여러모로 수고 많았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고 기쁨의 어떤 그런 격려를 해주시고 위로를 해주시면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마 저는 상상을 해요. 나도 몰랐던 나의 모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 순간에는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보듬어 주시면 내가 알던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너무 기뻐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그냥 제일 기쁠 때 여러분이 뭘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춤을 출 것 같아요. 너무 기뻐서 춤을 출 것 같아요. 예. 하나님이 나를 안아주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그걸 기대하고 사는 거예요. 아무리 나한테 상황이 안 좋아도 그런 기쁨을 기대하면서 사는 거죠. 자, 그래서 기도할 기도 제목은 상황을 초월해서 미리 기뻐할 수 있는 확신을 갖게 하소서. 확신, 응답의 확신. 미리 당겨서 기뻐할 수 있는 그 응답의 확신을 내게 주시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제 후렴구인데요. 이제 이 5절의 말씀은 지난 42편의 5절과 11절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거의 똑같아요. 자, 5절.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기 낙심하며 그랬거든요. 낙심하다라는 말은 뭐냐면 이 초상을 당해가지고 엎드려서 통곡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건 가장 슬픈 거죠. 예, 가장 슬픈 순간인 거죠. 예, 초상을 당해서 엎드려서 통곡하는 건 가장 슬픈 일을 만난 거죠. 그렇게 왜 낙심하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왜 그 정도의 고통을 너가 호소하고 있느냐, 지금 그 말이죠. 그 다음에 불안해하는가 그랬어요. 불안해하는 거는 중얼거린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좀 이런 표현이 좀 그렇지만 반 실성한 거죠. 너무 낙심되고 너무 괴로우니까 막 누가 마치 누가 죽은 것처럼 그렇게 대성통곡을 하면서 혼자 웅얼웅얼 막 거리는 거예요. 정신 나간 얼빠진 사람처럼 말이죠. 어찌 그러고 있느냐 그러는 거죠. 근데 앞에 뭐라고 붙었냐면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그랬어요. 그러니까 고난이 겹치고 뭐 불의한 일이 계속 이렇게 나를 괴롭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영혼 자체가 파괴가 되고 영혼 자체가 막 좋았다 나빴다 막 이렇게 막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거는 그겁니다.
고난 또 어려운 상황, 그것 때문에 낙심되고 그것 때문에 불안해하는 것도 그렇지만 이 43편 속에서 들여다보면은 그러니까 어떤 그 어려움을 나한테 주는 그 상황 때문에 낙심하고 불안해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지 못하는 것으로부터 오는 낙심과 불안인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뭐 코로나고 뭐 예전처럼 모여서 예배하는 거 그게 뭐 안 되고 뭐 그래도 무슨 뭐 정말 정 안 되면 유튜브에 있는 뭐 옛날에 뭐 누가 했던 설교나 어떤 유명한 목사님 설교라도 들을 수는 있잖아요. 그죠? 아무도 못 오게 교회 그냥 문 자체를 다 막아버리고 온라인도 못하게 하고 뭐 다 그렇게 해도, 그죠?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무슨 유튜브 같은 데 들어가서 다른 모르는 생전 모르는 목사님 설교라도 들어볼 수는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것도 다 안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다 정전이에요. 그냥 다 정전. 촛불 켜고 있어야 돼요. 정전이니까 뭐 휴대폰 충전도 안 될 거고 와이파이도 안 될 거고 그냥 다 정전이고 촛불 켜고 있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하실 겁니까? 너무 낭망스러운 상황인 거예요. 이 성경을 읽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뭐 성경 읽다가 꼬박 졸 수도 있고 무슨 뜻인지 모를 수도 있고 더 답답한 거예요. 답답한 거. 예. 그 고통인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마저 지금 까마득해지고 막 어렴풋해지고 그런 일이 겹치다 보니까는 거기에서 오는 이 낙심과 불안인 거예요. 근데 그것마저도 말이죠. 어찌하여라고는 어찌하여 불안해하는가 그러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42편 5절과 11절하고도 똑같은 후렴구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어려워졌을 때 자연스럽게 신자들은 절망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저 정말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정부가 뭐 온라인 예배 비대면으로 하게 하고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불만도 있고 또 그것을 좀 강하게 표출하는 분들도 계시고 뭐 여러 모양들이 다 있어요. 여러 또 계산법들은 다 다양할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 자, 그런데 좀 이게 좀 그런 표현이지만 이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나는 어떻게든 나는 예배를 드릴 거야 하는 분들이 눈에 보인다는 거죠. 예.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지금 우리가 지금 1년이 넘게 계속 이렇게 있다 보니까 처음에는 말이 안 돼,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막 이랬잖아요. 근데 다 적응을 했어요, 이제. 다. 상관이 없어요. 이제 괜찮아요. 막 나름 또 이렇게 사는 것도 뭐, 예? 맨날 차 타고 교회 왔어야 됐는데 그냥 이제 그냥 스마트폰만 딱 키면은 되니까 또 이것도 그냥 할만해요. 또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여러분, 그래서 코로나 상황에서 예전처럼 예배할 수 없는 그런 아쉬움과 어려움, 그리고 그것이 생각보다 훨씬 더 길어지고 있는 이런 비대면의 세상. 여러분, 그래서 예전처럼 예배할 수 없다고 신세 한탄만 하고 있을 거냐 하는 겁니다. 그때처럼 할 수 없어서 신세 한탄만 할 거냐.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가 알던, 우리가 경험해서 우리가 몸에 익었던 그 예배의 형식과 그 분위기가 예배의 중심이었던 건 아닌가 하는 거예요. 예. 저는 그냥 장로교 집안에서 태어나가지고 장로교에서 그냥 세례를 받고 장로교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장로교에서 목사가 되고 장로교에서 목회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가끔 무슨 감리교회 뭐 행사 가서 앉아 있으면요, 뭐 불편해요. 익숙지가 않아요. 또 순복음교회 가가지고 앉아 있으면 또 그게 또 좀 뭔가 불편해요. 또 침례교회 가서 보면은 성경 봉독을 할 때 침례 요한이 또 이러니까 또 뭔가 불편해요. 성경책 자체에 침례교는 침례교인을 위한 성경책이 따로 있거든요. 침례라고 아예 처음부터 인쇄가 돼 있는, 뭔가 불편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불편함의 원인이 뭡니까? 장로교 스타일에 익숙해 있기 때문인 거예요. 거꾸로 그 침례교인이 침례교에서 나서 쭉 자란 사람이 장로교에 와서 예배 드리면 또 불편할 거라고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지금 예배를 그리워하는 게 예배 자체를 그리워하는 건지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건지를 좀 잘 생각해 보자는 거죠. 연애하는 그 느낌을 좋아하는 건지 연애하는 상대를 좋아하는 건지를 구분해야 돼요. 철없는 젊은 친구들은 연애의 상대가 있는 거에 취해요. 그 사람한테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 예배를 드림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예배의 형식이나 이 예배의 분위기나 예배 드리는 장소나 이런 것에 내가 익숙해 있는 건지, 그런 걸 못하니까 지금 그런 게 그리운 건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건지, 이 구분을 스스로가, 이건 자기가 생각해보면 알 수 있는 거죠. 지금 이 시편 기자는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제단에 내가 왜 나가야 되냐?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임재 때문인 거예요. 우리에게 익숙한 뭔가 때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걸 못하니까 자기 연민에 빠지고 뭐 절박한 상황을 때문에 괴로워하고 고달파하고 이제 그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나아가는 것을 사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학은 뭐 목회자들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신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릴 때부터 자란 교회에서 배운 신학이 이미 있어요. 그래서 신학교에 들어가 보면 교수님들하고 안 맞아요. 내 교회가 내가 어릴 때부터 신앙교육을 받으면서 알게 모르게 신학이라는 어려운 말은 하지 않았지만 내 안에 나름의 신학이 형성돼 있어가지고 신학교에 가가지고 강의를 듣다 보면 저 교수님 좀 나랑 다르다, 안 맞다 이러는 게 생긴단 말이에요. 나한테 이미 신학이 있는 거예요. 신학이 있어야 신앙이 안 흔들려요. 지금 여러분에게도 다 나름의 신학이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신학이 뭡니까? 오늘 본문 이 시편 43편 속에서의 신학은 뭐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근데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엘로힘, 전능하시다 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생각할 때 내 사는 삶의 이 정황이 불의하고 부조리하고 뭐가 앞뒤가 안 맞고 도대체 말도 안 되고 막 이렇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이 공의로운 하나님이신데다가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잘못된 것들도 언젠가 하나님 반드시 바로잡으실 거다. 그 믿음을 가지고 외롭지만 하나님의 제단에 날마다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로 기도할 때 한 사람의 예배자로서 참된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예배의 분위기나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께 초점이 맞춰져 있는 예배자가 되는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세 가지로 기도할 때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불의를 만났을 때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또 상황을 초월해서 미리 기뻐할 수 있는 선취적 기쁨을 가지는 그런 응답의 확신을 갖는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한 사람의 예배자로서 참된 예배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 자신이 될 수 있도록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